24일 미국의 테니스 샌드그렌 선수를 꺾고 한국 최초로 테니스 메이저 대회에서 4강에 진출한 정현 선수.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외신들이 정현 선수의 귀여운 별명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요즘 정현 선수 때문에 저 안경 어디 거냐라는 질문이 온라인상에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 안경을 쓴 정현 선수의 모습에 교수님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테니스 선수가 안경을 쓰는 모습은 흔한 모습은 아니라고 합니다. 최근 한파에 어울리는 별명도 있습니다. 22살의 정현 선수는 젊은 나이지만 냉정함을 잃지 않고 경기를 선보여 아이스맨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또 정현 선수의 거침없는 승리 행진에 AP통신은 즈베레프와 조코비치를 연달아 제압한 거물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이처럼 세계가 주목하는 정현 선수, 한국 선수 최초로 테니스 메이저 대회 4강에 진출하며 한국 테니스의 새 역사를 세우고 있는데요. 정현 선수가 어릴 적 테니스를 시작한 계기는 뜻밖에도 바로 약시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7세 되던 해 정현 선수는 부모님의 손을 따라 안과를 찾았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서 약시가 있으니 초록색을 많이 보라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정현 선수는 아버지와 형이 모두 테니스 선수 출신인 테니스 가족에서 자랐는데요. 의사 조언에 따라 초록색 코트 안에서 운동하는 테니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키 187cm에 몸무게 83kg 정현 선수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건장한 체구를 바탕으로 이제 4강전에 나섭니다. 4강전에서는 세계 2위의 로저 페더러가 정현 선수와 맞붙습니다. 정현 선수와 로저 페더러 선수와의 경기는 26일 오후 5시 30분 호주 멜버른에서 펼쳐집니다.